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두리 언니 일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리랑 같이 집에서 노는 일상을 찍어보려 해요. 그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두 선생님은 지금 쉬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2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두리와의 유튜브를 찍으려고 하는데 두리는 이렇게 뻗었습니다. 두리야, 건들지 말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녀는 4살, 이름은 이두리. 정말 만사가 귀찮고 피곤하고 제일 인생을 편하게 사는 두리씨. 그녀 이름은 이두리입니다. 생각보다 몸짓이 큽니다. 열애 생겼습니다. 몸무게는 10kg. 두리야. 오, 두리야. 이두리. 여기 봐봐. 두리야. 두리. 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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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리는 저를 보고 있지 않아요. 안녕. 두 선생. 두리야, 두야, 두리야. 두리야. 두 선생, 두 선생, 두 선생, 두 선생님. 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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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랑 놀자. 두리야, 일어날 생각을 해보렴. 두리야, 언니랑 놀 생각을 좀 해줄래? 두리야, 언니랑 놀 생각을 좀 해줄래? 싫어? 언니 싫어? 두리야. 두리가 피곤하다고 촬영을 거부합니다. 두리야, 너 피곤하지? 저희 유튜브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두리와의 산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피곤하대요, 두리가. 안녕. 안녕.